싼 가격에 올라타자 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금양, 오늘 금양 다시 한번 종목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 제가 이미 여기 앞전에 여기서부터 계속 이제 지지라인, 지지선에서 지지받고 있으니까 반등 나올 것이다, 매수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매수를 하면 최대 육만 원에서 육만 일, 이천 원, 어 뭐 최대 나오면 육만 초반, 근데 육만 원까지는 반등을 노려볼 만하다. 그래서 여기 오만 원에 매수를 해서 육만 원까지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자리니까 여기서 매수를 해라. 지금이 싼 가격이다. 올라타시라 말씀을 드렸죠. 영상 못 보신 분들은요, 어, 저희 채널 구독하신 다음에 산타 검색하시면 제가 금양 영상 이번 주 월요일부터 계속 올려드렸어요. 월요일부터 계속 올려드리면서 목표가 육만 원 잡고 반등 수익 얻어가세요, 얻어가세요. 대신, 대신에 보유는 무조건 목요일까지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영상 보신 분 계시죠? 자, 어제가 목요일이고 오늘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어제 반등이 제대로 한번 나와줬어요. 그죠? 어떻습니까? 저 산타 말대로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응? 이렇게 제가 산타가 요런 거 반등 나오는 자리 맥점 기가 막히게 맞춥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여기 오만 원, 오만 원대에서 매수하신 분들, 뭐 영상 조금 늦게 보신 분들은 오만 원 초반, 오만 원 초반에서 사셨을 거고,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오만 원에 사셨을 텐데, 일단 육만 원을 못 찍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저는 육만 원까지는 목표가를 보고 있었는데 육만 원까지는 못 가고요. 오만 팔천구백 원, 그냥 오만 구천 원이라고 할게요. 오만 구천 원까지 육만 원에서 천 원이 부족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살짝 아쉬움이 남네요. 금액까지 제가 정확하게 맞춰드렸었다라면, 어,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엄청나게 자랑을 했을 텐데 자랑을 하지 못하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금액 근처까지 반등이 나와줬습니까? 안 나와줬습니까? 이게 중요한 사실이겠죠. 그죠? 어, 여러분들 금양 차트만 놓고 보시면 이때 여기서 제가 매수를 해라, 지금이 바닥이다, 지지 라인 확인했다, 오케이, 올라타시면 된다, 싼 가격에 올라타시라, 산타가 자신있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죠? 어때요? 결과가 어떻습니까? 결과가 결과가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야, 육만 원 못 갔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뭐 육만 원까지 갔으면 이십 퍼센트 수익 챙기러 들어간 거였는데 뭐 어쨌든 뭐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가뿐하게 챙기셨죠. 그죠? 오, 근데 잠깐만요. 제가 왜 여기다가 금양을 안 써놨을까요? 음, 금양을 빼먹었네. 금양은 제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해드린 거라서 사만 팔천팔백 원에 살 수 있었었는데 이거 제가 금양을 여기다 안 썼네요. 여기에는 제가 영상 속에서 추천을 드린 종목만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영상이 아니라 저한테 개별적으로 여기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어, 공일공 칠칠칠일 오팔구이 상단의 번호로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요, 제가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톡방에서 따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그 종목들은 여기에는 기재를 안 합니다. 지금 이 부분, 이 부분에는 기재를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밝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린 종목만 여기다가 기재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금양 어제 십 퍼센트 익절 또 하나가 추가가 됐네요. 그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제 채널에서 산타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세요. 산타라고 검색을 해서 정말 얘가 영상 속에서 사라고 언급을 한 거. 물론 이제 제가 종목을 분석해드리는 영상이 있고요. 어, 시황을 분석해드리는 영상이 있고 추천주 알려드리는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추천주 알려드린 영상 속에서 알려드린 이 종목, 그거 여기다가 기재하는 거거든요. 어떻습니까? 지금 이번 달 이미 벌써 수익 엄청나게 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다냐? 아니요. 제가 영상 속에서 언급을 드린, 추, 추천을 해드린 종목 이외에도 제가 여기 상단의 번호로 산타가 주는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항상 문자 일 번 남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요거 문자 일 번 남기신 분들 제가 단톡방에서 이거 이외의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수익 엄청 나고 있습니다. 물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우연하게도 영상 속에서 알려드린 종목 아직까지는 실패한 게 없네요. 아, 제일바이오 요거 오늘 어제 종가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되고 있냐. 아, 요거 현재 마이너스 중이네요. 오늘 어제 종가에 사라고 했으니까 일, 구구팔입니다. 제가 요거는 전부 그냥 투명하게 어, 여러분들 보시라고 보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어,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어, 근데 아직 안 팔았으니까 요거는 뭐 다음 주까지 한번 지켜보시죠. 상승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이 금양 어제 제가 목요일까지만 보유를 하시라, 만약에 육만 원까지 반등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무조건 목요일 장 마감하면 매도하세요. 더 이상 보유를 하지 마십시오 라고까지 구체적으로 영상 속에서 어 제가 조언을 드렸죠. 조언을 드렸던 이유는 오늘 구 일부터 공매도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 공매도 주가의 방향, 향방이 이제 앞으로 우상향이 지속될지 아니면 하락으로 방향이 바뀔지 이 부분이 애매해진다. 뭐로? 이 공매도로 인해서, 공매도로 인해서 이게 지금 방향 추세라 그러죠. 우리가 추세. 추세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애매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공매도 시작 후 며칠간 지켜보면서 방향을 어디로 잡을지, 위로 잡을지 아래로 잡을지 확인을 한 이후에 진입을 해도 늦지 않다 라고 이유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초조하거나 조급해 하지 마시라. 공매도 시작되면 이 이후 방향을 어디로 잡을지 보고 들어가자. 그렇기 때문에 목요일까지만 보유를 하고, 왜? 우리는 여기서 반등을 노리고 매수를 했으니까요. 음, 반등 노리고 매수를 했는데 이것도 이제 육만 원까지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이십 퍼센트 수익 챙겨가려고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런데 목요일날 육만 원까지 반등이 설령 안 나와줬다 하더라도 그냥 목요일날 전부 매도하시라. 정확하게, 어, 아주 구체적으로 여러분께 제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은 이제 대응 전략이라고 하시죠. 금양에 대해서 제가 대응 전략 완벽하게 짜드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나 앞전에 이 영상, 이 대응 전략 짜준 영상 못 봤는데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채널 구독하신 다음에 산타 검색을 하셔서 금양, 어, 금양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영상, 그거를 시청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어 정말 산타가 어, 대응 전략 이렇게 완벽하게 짜줬었구나. 아, 목요일까지만 보유를 하고 반등은 나올 것이다. 이거 수익 챙겨가라. 근데 육만 원까지 반등이 안 나오더라도 목요일까지, 목요일까지만 보유를 하고 무조건 팔아라. 아, 이거 정말 말 그대로 됐네 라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분들 제가 여기 써드린 거 이거 진짜인지 아닌지 여러분 지금 조금 의문이 드시죠? 궁금하시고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한번 보세요. 저는 있는 그대로 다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보고 오시면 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런 종목들, 이렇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물론 채널 구독하시고 저 산타가 올려드리는 영상 시청을 하시게 되면 종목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 문제가 뭐냐? 이게 한 템포 느리다. 왜? 제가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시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타이밍상 이제 실시간으로 종목을 받아보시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실시간으로 저 산타가 알려주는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 그래서 문자 일, 숫자 일 문자 보내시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제가 초대를 해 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어, 종목 받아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이 모든 거 다 무료로 드린다고 거듭 강조를 드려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이나 물품 요구하는 거 일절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대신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게 제가 원하는 전부입니다. 이거를 왜 해주셔야 되냐? 채널 좀 키워주세요. 그냥 제가 솔직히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겠죠. 그래서 제 채널이 성장을 하면 할수록 저 산타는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기 전에 이거부터 좀 해주시고 문자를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시겠죠? 뭐 어려운 거 하나 없습니다. 그죠? 요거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금양에 대한 음, 종목, 종목 분석이라기보단 그냥 앞전에 말씀드렸던 거, 어, 결과, 그리고 오늘 움직임 뭐 요런 거에 대해서 어, 그래도 뭐 종목 분석은 맞죠, 그죠? 어, 종목 분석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뭐 다른 종목을 분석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뭐 또 추천드릴 종목이 있으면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